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그 특별 새벽 기도회 이제 넷째 날입니다. 넷째 날 아침인데 우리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어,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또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제 해결의 방법이지만 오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죄사함 받고 어, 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고 한 해를 마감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청년이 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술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너무 술을 마시다가 결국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중풍에 걸려 고생하다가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이런 장면을 본 모두 본 그 아들은 스스로에게 맹세했던 거예요. 나는 절대로 수술, 술을 마시지 않겠노라. 그리고는 <clears throat> 고등학교를 마치고 군대에 갔습니다. 근데 군인 생활을 아주 성실하게 하는 동안 성실함을 인정받았고 또 예쁜 아가씨를 만나 사귀게 됐습니다. 그리고 군대를 제대한 뒤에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좋은 가정을 이뤘고 사업가가 되었어요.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근데 그는 자기가 자랄 때 경험하지 못한 그런 가정의 행복을 누리면서 야, 이것이 성공이구나, 성공했다 싶었는데 어느 때 그만 사업에 실패하게 됐어요. 그리고 빚에 쪼들리게 되고, 그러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그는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계속 마시다가 결국 어느 때, 그죠? 그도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렸습니다. 정신을 차리게 되었을 때 이렇게 그가 한탄하는 거예요. 내 속에 알코올이 있는 것을 나도 몰랐다. 그러니까 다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남아있고 다 버린 줄 알았는데 내 속에 이 알코올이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절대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신의 의지라는 것은 믿어봐야 별 소용없는 거예요. 작심하지만은 작심삼일인 거예요. 내가 죄를 짓지 않겠다 해놓고도 또 가서 그 앞에 다가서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실체인 것입니다. 내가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버리, 보니까 버리지 못해요. 슬그머니 쓰레기통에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끊었다고 생각했던 것인데 보니까 또 끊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스스로 나 스스로를 속인 것이 되는 겁니다. 예배 때, 부흥회 때 은혜 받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해가지고 다 끊었는데 또 어느 날 지나니까 또 다시 제자리로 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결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누구를 붙잡아야 됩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굳게 붙잡으시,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굳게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아야 하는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여러분, 십자가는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읽어보면은, 예? 자, 우리가 아시는 바 있잖아요. 우리가 아직 뭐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뭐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저도 죄인이고 여러분도 다 죄인이죠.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했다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어서 멸망당하고 지옥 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 그의 죄의 해결책을 찾으셨던 것입니다. 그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죄는 반드시 피가 있어야 속죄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히브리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피 흘림이 없으면은 뭐가 없어요? 죄사함의 은혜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는요, 손을, 소를 잡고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대속했다는 거죠. 제사장이 그 양을 가지고 온 사람의 머리에 대고 손을 얹고 양에 대해 손 얹고 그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그 어린 양의 죄가 아, 그 누구에게로 가요? 그죠? 어린 양의 깨끗함이 이 사람에게 가고 이 사람의 죄가 어린 양에게로 가는 거죠. 그 어린 양은 누구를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죠? 근데 그렇게 하니까 이것은 힘들고 번거로운 일인 거예요. 게다가 이것은 그림자고 임시 방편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무한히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자신 스스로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모든 사람의 죄를 지시고 친히 십자가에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주님을 보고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이로다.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은요, 그 집안의 모든 식구를 대신해서 죽은 대속의 속죄 양인 것입니다. 그 양처럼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곧 대속의 죽으심이고 나 대신 죽으신 죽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실은 누가 죽어야 됩니까? 예? 죄를 지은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나 대신 죽으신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죠? 그러므로 이제 그 주님을 믿으면은 내가 죄 용서함을 받게 되고 구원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곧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십자가는 나의 모든 죄에 대한 용서인 거죠. 용서.
여러분, 십자가는 죄가, 죄의 값을 다 지불하는 도구였어요. 그죠? 죄값의 일부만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주님의 십자가는 그것이 아담이 지은 원죄의 값도 또 내가 지어놓은 이 죄값도 모두 다 지불한 것입니다. 내가 미래에 지을 모든 죄값도 다 지불하신 거. 여러분, 이 세상 누가 과연 우리 죄값을 다 해결할 수 있습니까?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죄값을 다 해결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죄 용서 받으려면요, 모두 십자가 앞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찬송에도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여러분, 오직 십자가 앞에서요, 내가 나와서 용서 받아야 비로소 죄가 모두 없어지고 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천주교의 사제가 죄를 선언한다고, 사제를 선언한다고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천주교 가면은 고백성사가 있어요. 고해성사가. 천주교 그 신부님한테 가가지고 성도가 가서 문을 딱 가림막 해가지고 자기의 죄를 고백성사해요. 그러면요, 이, 이 신부가 파더라고 그러잖아요. 파더, 아버지. 그럼 내가 너 죄를 사하노라. 그러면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어, 죄가 사제가 사죄를 선언한다고 해서 죄가 없어질 수 없어요. 불교의 고승처럼 아무리 수행하고 고향하고 경전을 읽고 돌린다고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동남아의 어느 그 절에 가니까, 불교 사원에 가니까 경전을 돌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소원을 빌고 경전 통에다가 돈을 주고 해서 뭐 경전을 돌리는데, 경전을 뭐 하나씩 돌릴 수도 있고 경전통 한 통째로 돌릴 수 있어요. 통째로 다 돌리면은 그 경전 전체를 읽는 게 되는 거예요.
그걸 읽음으로 자기 죄가 사해질 거라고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별일을 다 해도 어? 죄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있다가 어느 날 그 죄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가 살아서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중 하나가 뭡니까? 서로 어, 바로 다툼인 거예요. 그 갈라디아서에 보면요, 어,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려느냐, 아니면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려느냐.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비참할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종교에 어, 싸움과 다툼이 없을까요? 여러분, 어떤 종교에 싸움과 다툼이 없습니까? 어떤 종교에 욕심이 없을까요? 모두 다 다툼이 있습니다. 옛날에 보니까 그 조계종인가 어디 보니까 뭐 총무원장하고 그 자리 놓고 싸움한다고요. 그 조폭들 불러다가 뭐 아주 그 신문과 텔레비 아주 대서특보하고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 지분 싸움한다고. 모두 죄인이라는 증거예요. 그죠? 속에 있는 것이 남아있으면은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이 죄사함과 죄 용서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물론 우리 속에도 이것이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자꾸 나도 모르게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갈 길로 갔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 죄를 지시고 속죄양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십자가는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는 힘이 있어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이 우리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기록한 것처럼 우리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비참하게 죽으셨던 거예요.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자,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좀 길지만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 자, 오늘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읽어보실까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힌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가시다. 음, 너무 목이 마른 거죠. 인류의 대속죄를 지시니까 그 영혼의 고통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목이 말라요. 목마르다. 그러니까 신포도주가 이것이 어떤 그런 어, 마취의 역할을 하는 건데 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고통스럽게 하시다가 머리를 숙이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고 세상을 운명하신 것입니다. 어, 찬송가에도 보면요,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시 죄인 받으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에 이제 넷째 날 아침 우리는 그 사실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러므로 우리는 새해부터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예수 십자가 앞으로 여러분 나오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만이 우리 죄를 씻을 수 있고 십자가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십자가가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까? 그 피가 우리를 죄에서 사하고 구원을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까? 그럼 이, 이 시간에 새롭게 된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새해에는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우리 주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과 그 용서의 십자가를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날마다 그 그늘에 거하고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얻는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을 받을 수 없는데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갈 길로 갔지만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담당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피의 구속으로 인해서 우리 속에 있는 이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마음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출발하고 주님께서 이 새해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어, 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부르신 후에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 축도해 주심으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새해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지금까지 나오게 하신 줄로 감사합니다. 오늘 십자가의 도가 멸망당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은 구원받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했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하고 우리 자신도 십자가로 새로워져서 정말로 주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죄에 우리가 종이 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이 새해 아침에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승리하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반석교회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